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1억입니다. 자, 오늘 컨텐츠는 21kl 백승호 7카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자, 속가 골결 준수 슛파워 졸라 좋고요. 중거리 슛도 굉장히 좋습니다. 패스 능력치가 보면은 야, 짤패 시야 뭐 크로스 긴패스 대한민국 케미 받아서 굉장히 좋고요. 커브 스탯도 빨간맛 직전까지 나오고 드리블 볼컨트롤 민벨까지 반속도까지 아주 굉장히 준수한 스탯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인 수비 살짝 아쉽고 슬라이딩 태클 살짝 아쉽고 적극성 아주 살짝 아쉬운 거 빼고는 굉장히 준수하고 침착성은 빨간맛까지 나오는 굉장히 좋은 스탯 땅싸봉. 백승호 받고 그냥 닭중거리 K 중거리. 아! 출정식에서 그냥 슛을 그냥 중거리를, K 중거리. 아, 나이스 수비 백승호. 아, 오프사이드. 백승호, 아, 너무 막 때렸다. 아, 와, 백승호 언제 수비 속도 졸라 빠름. 아, 패스 앞에 살짝, 패스도 굳이 필요가 없어도 돼 이럴 때 보면. 까비. 과연 백승호 패스는? 100점 만점에 100점! 와, 까비 안 감겼어. 아, 백승호. 아, 커브가 전혀 먹히질 않았어. 백승호 중거리 라인 딱 한 번만 들어와주면 진짜 어우, 나이스 백승호. 와, 백승호! 약간 진짜 커브 스탯 좋아, 커브 좋아하는 그 감차, 저처럼 약간 습관성 감차하는 사람들한테는 대한민국의 저 선수 진짜 한 가닥 희망이 아닐까 싶습니다. 시방. 아, 백승호 씨 패스마스터야. 아, 백승호 그냥 패스 그냥 좋다 솔직히. 뭐 깔 것도 없고.
슛파워 좋고 발락이랑 몸싸움 경합에서도 딸리지 않고. 좀만 더 빨랐으면, 조금만 더 빨랐으면. 그 바람 하나. 나이스 백승호 컷. 와, 쿠발룸 씨. 아, 진짜 수비 존나 빡빡해. 자, 지금도 무조건 100% 드리블 슛. 딴 슛 안 때려. 절대 안 해. 무조건 드리블 슛만 갑니다. 수비가 빡빡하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드리블 슛. 드리블. 드리블. 시봉. 오히려 지동원보다 패스는 백승호가 훨씬 낫다 역시. 물론 지동원은 공격수고 백승호는 미드필드가 그렇긴 한데, 아, 역시 몸승호. 아, 몸승호. 아, 드리블 슛도 안 들어가 씨. 와, 대환장이다 진짜 오늘. 나이스. 그렇지. 아, 백승호 씨. 움직임 나이스. 백승호 K 중거리 가자. 그렇지. 아, 보고 싶었던 거다. 막하기에 맞아. 뭔가 막 했을 때. 나이스 백승호 한번 속이고 감차 끝. 그렇지. 아, 아우 백승호 씨. 그 태클 딱 눌렀을 때 들어가는 타이밍이 빨라서 좋은 느낌이 있어요. 스탠딩 태클 할 때. 오케이. 백승호 중간에 보고 끝내자. 아씨, 골키퍼. 아, 백승호 씨. 오씨. 공간 패스 지렸다 이거. 진짜 막 그냥 막 해보고는 시간 끝나가지고. 아, 까비.
나이스 백승호. 깔끔하게 끝내지 못했지만 그래도 할 몫은 했다. 파울? 나이스. 와, 씨. 와, 백승호, 씨. 와, 막판인데, 씨. 와, 씨발, 미쳤다, 진짜. 와, 백승호, 씨. 아, 굴리트냐고. 디테일하게 안 쓸 거야. 슛, 굴리트 직전. 감아차기는 손흥민 직전, 토니 크로스 직전, 발락 직전. 약간 요런 느낌. 침투 및 공격성. 요것도 중미 중에서 이렇게 공격 좋은 애들이 발락밖에 생각 안 난다. 슛은 뭐 요거 그냥 참고로 보세요. 슛은 진짜 굴리트가 너무 좋아서 굴리트 같다 이렇게 하고 좀 개오바고, 굴리트 직전. 감아차기 좋은데, 그렇다고 막 손흥민, 박주영, 막 레반, 호날두 이런 선수를 비빌 수 있는 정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조금 좀 뻥 쳐서 감아차기 손흥민 직전. 근데 7카다 보니까 능력치 119 커브 굉장히 좋고요. 패스는 토니 크로스 직전이긴 한데 그렇다고 토니 크로스, 그치, 토니 크로스 내 패스가 너무 좋긴 하더라. 그거 딱 직전 느낌이다. 가끔씩 패스픽이 나는 거 봐서. 근데 그거 말고는 QW, ZW 뭐 찔러주는 거 멀리 주는 거 다 좋더라. 수비도 커팅도 깔끔하고 뭔가 스탠딩 태클하기 굉장히 깔끔해서 편해서. 그렇게 발락만큼은 또 아니야 또. 금카스 정도 쓰면 모를까. 근데 침투 및 공격성도 발락 못지않게 수비로 썼을 때도 충분히 좋았다. 이거는 그냥 정리로만 봐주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또 구독 부탁드릴게요. Thank you. 승호 화이팅. 형이 응원한다.